지난 유월 칠일 엘리자베스 살몬 유엔 북한인권 특별보고관과 매튜 길렛 유엔 인권이사회 산하 자의적 구금 실무그룹 부위원장은 중국 정부에 서한을 보냈습니다. 살몬 보고관과 길렛 부위원장은 당시 중국 정부에 의해 구금된 여덟 명의 탈북민을 언급하며 이들의 체포와 구금, 혐의에 대한 법적 근거, 구금된 이들의 법적 지위에 대한 정보 등을 요청했습니다. 또 강제송환 금지 원칙을 보장하기 위해 어떤 개별적 평가가 진행됐는지에 대한 설명도 요청했습니다. 이에 중국 정부는 북한으로부터 입국한 사람들은 출입국 관리법과 규정을 위반한 불법 체류자로서 난민이 아니기 때문에 강제송환 금지 원칙에 따르지 않는다는 기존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여전히 중국 정부는 탈북민을 난민이 아닌 불법 체류자로 간주하고 있다는 겁니다.